앉아. 옳지. 손.
옳지. 폴리, 공 갖고 와. 헤이. 옳지. 뺏어봐라고.
풀밭에서 풀밭에서.
폴리. 해봐.
내가 잡고 있을까?
아니.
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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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손. 이쪽 손. 옳지. 엎드려. 엎드려. 옳지. 누워. 누워. 옳지. 일어서.
이건 아니다, 이건 아니다.
옳지. 잘했어, 폴리.
계속해라.
기다려. 기다려. 지서. 지서.
줘야지, 줘야지.
옳지.
내가 해볼게.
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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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손. 이쪽 손. 옳지. 엎드려. 엎드려. 옳지. 누워. 누워. 옳지. 일어서. 옳지. 잘했어, 폴리. 기다려. 기다려. 지서. 지서. 옳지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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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손. 이쪽 손. 옳지. 엎드려. 엎드려. 옳지. 누워. 누워. 옳지. 일어서. 옳지. 잘했어, 폴리. 기다려. 기다려. 지서. 지서. 옳지.
앉아. 앉아. 옳지. 손. 이쪽 손. 옳지. 폴리, 엎드려. 엎드려. 옳지. 폴리, 누워. 누워. 누워, 폴리. 옳지. 일어서. 옳지. 폴리, 기다려. 옳지. 폴리, 지서. 지서. 옳지.
잘했어, 폴리. 잘했어, 폴리.
폴리, 앉아. 앉아. 옳지. 손. 옳지. 폴리, 엎드려. 엎드려. 옳지. 폴리야. 폴리.
저리 가.
있잖아. 할 말이 있는데, 음, 폴리야, 산책 갈래? 산책 가자. 옳지, 가자, 산책. 폴리야, 산책 갈래? 산책 가자. 옳지, 가자, 산책. 산책 갈래? 산책 가자. 옳지, 가자, 산책. 폴리야, 산책 갈래? 산책 가자. 옳지, 가자, 산책. 폴리야, 산책 갈래? 산책 가자. 옳지, 가자, 산책.